거실에서 들린 낯선 목소리, 그리고 남편의 비밀. 여러분, 남편이 출장 간 첫날 밤, 저는 거실에서 여자의 목소리를 들었습니다. 정확히 말하면 제가 아닌 여자의 목소리였습니다. 그 목소리는 분명히 이 집 안에서 들렸고, 분명히 누군가가 제 남편을 부르고 있었습니다. 그날 이후 저는 제 남편에 대해 전혀 몰랐던 한 가지 진실을 마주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진실은 제가 상상했던 것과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밤 열한 시쯤이었습니다. 남편이 출장을 떠난 첫날 밤, 저는 혼자 거실 소파에 앉아 티비를 보고 있었습니다. 평소와 다를 것 없는 밤이었어요. 바깥에는 가을비가 조용히 내리고 있었고 집 안은 고요했습니다. 그런데 그때 갑자기 거실 구석에서 누군가 속삭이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여보, 오늘은 잊지 마. 저는 순간 숨이 멎는 줄 알았습니다. 리모컨을 쥔 손이 덜덜 떨렸어요. 저 말투, 저 목소리. 어딘가 익숙하면서도 전혀 들은 적 없는 젊은 여자 목소리였습니다. 분명 이 집에는 저 혼자뿐인데 누가 있는 거지? 심장이 미친 듯이 뛰었습니다. 등골이 서늘해지는 느낌. 저는 겁을 꾹 참고 천천히 소리 나는 쪽으로 다가갔습니다. 한 발, 한 발. 손에는 쿠션을 움켜쥐고 있었어요. 하지만 거실에는 아무도 없었습니다. 티비도 아니었고 라디오도 아니었습니다. 창문도 닫혀 있었고 현관문도 잠겨 있었습니다. 그런데 분명히 분명히 들었습니다. 여보라고 부르는 그 목소리를요. 저는 그날 밤 한숨도 자지 못했습니다. 침대에 누워서도 계속 그 목소리가 귓가에 맴돌았어요. 내가 너무 예민해진 걸까? 환청이었을까? 하지만 마음 한구석에서는 불길한 예감이 꿈틀거리고 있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저는 잠을 설친 탓에 부은 눈으로 일어났습니다. 정신을 차리려고 집안일을 시작했어요. 늘 하던 대로 남편 양복을 정리하는데 주머니에서 낯선 종이 하나가 나왔습니다. 구겨진 영수증이었어요. 그런데 영수증 한쪽 구석에 빨간 립스틱 자국이 선명하게 찍혀 있었습니다. 저는 그 립스틱 색을 한 번도 쓴 적이 없었습니다. 진한 와인빛 레드. 제가 절대 고르지 않는 색이었어요. 떨리는 손으로 영수증을 펼쳐봤습니다. 플라자 호텔 라운지. 이 인. 와인 두 잔. 날짜는 남편이 출장 가기 이틀 전이었습니다. 그 순간 저는 심장이 내려앉는 듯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머릿속이 하얘지면서 다리에 힘이 풀렸어요. 출장 간다더니 누구랑 있었던 거야? 저는 바로 남편에게 전화했습니다. 하지만 신호음만 울리고 받지 않았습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 열 번을 넘게 걸었지만 남편은 끝내 전화를 받지 않았습니다. 저는 그 영수증을 손에 쥔 채 한참을 거실 바닥에 주저앉아 있었습니다. 어젯밤 들렸던 그 여자 목소리가 자꾸만 머릿속에서 재생되었습니다.
여보, 오늘은 잊지 마. 설마 그 목소리의 주인이 이 립스틱의 주인인 걸까? 그날 저녁 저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었습니다. 밥도 먹지 못하고 티비도 보지 못하고 그냥 소파에 앉아 멍하니 창밖만 바라보고 있었어요. 그때였습니다. 테이블 위에 놓인 남편 휴대폰이 울렸습니다. 남편이 예비로 쓰는 구형폰이었어요. 출장 갈 때 두고 간 거였죠. 저도 모르게 시선이 그쪽으로 향했습니다. 화면에 미리 보기가 떴습니다. 어제 너무 설렜어. 조심해서 들어가. 저는 숨이 멎는 줄 알았습니다. 눈앞이 캄캄해지면서 손이 떨렸어요. 발신자 이름은 저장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모르는 번호. 하지만 그 문자의 내용은 너무나도 치밀했습니다. 연인 사이가 아니면 절대 쓰지 않을 말투였어요. 설렜다고? 누가 누가 내 남편한테 이런 문자를 보낸 거야? 저는 그 자리에서 울음이 터질 것 같았습니다. 남편에게 여자가 있었던 걸까? 호텔 라운지에서 만난 그 여자? 어젯밤 거실에서 들린 그 목소리의 주인? 이 모든 퍼즐이 남편의 불륜을 가리키는 걸까? 머릿속이 복잡하게 엉켜갔습니다. 분노와 슬픔과 배신감이 한꺼번에 밀려왔어요. 칠 년을 함께한 남편이 저 몰래 다른 여자를 만나고 있었던 건가요? 이틀 뒤 남편이 집에 돌아왔습니다. 현관문이 열리는 소리가 들렸을 때 저는 거실 소파에 앉아 있었습니다. 손에는 그 영수증을 쥐고 있었어요.
다녀왔어.
남편은 평소처럼 웃으며 들어왔습니다. 마치 아무 일도 없다는 듯이. 저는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그냥 묵묵히 남편을 바라보았어요. 남편이 제 표정을 보더니 멈칫했습니다.
왜 그래? 무슨 일 있어?
저는 천천히 일어나 영수증을 남편 앞에 내려놓았습니다. 이게 뭐야? 남편은 영수증을 집어들었습니다. 잠시 멍하니 바라보더니 얼굴이 굳어졌습니다. 저는 그 반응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역시 뭔가 숨기고 있구나. 호텔 라운지에서 누구 만났어? 이 립스틱 자국은 뭐야? 그리고 저는 휴대폰을 들어보였습니다. 이 문자는 누가 보낸 거야? 남편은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그냥 멍하니 서 있을 뿐이었어요. 그 침묵이 저를 더 미치게 만들었습니다. 말해, 대체 무슨 일이야? 그때 남편이 의외의 말을 했습니다.
내일 병원 좀 같이 가주면 안 될까?
저는 황당했습니다. 뭐, 지금 무슨 소리야? 내가 이렇게 물어보는데 병원? 죄책감에 흘리는 연기라고밖에 생각되지 않았습니다. 화제를 돌리려는 거라고 생각했어요.
제발 내일 같이 가줘.
남편의 목소리가 떨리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때 그 떨림의 의미를 전혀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그날 밤, 저는 남편과 같은 침대에 눕지 않았습니다. 아니, 누울 수가 없었습니다. 칠 년을 함께 잔 침대였지만 그날만큼은 그 사람 옆에 있고 싶지 않았어요. 거실 소파에 몸을 던졌습니다. 하지만 눈이 감기지 않았어요. 머릿속에서는 계속 같은 생각들이 맴돌았습니다. 그 여자는 누구지? 얼마나 오래된 관계일까? 나한테 거짓말한 게 이번만이 아닐 거야. 가슴이 답답했습니다. 숨을 쉬려고 해도 제대로 쉬어지지 않았어요. 분노와 슬픔이 뒤섞여서 울어야 할지 소리를 질러야 할지 저도 모르겠더라고요. 그런데 이상했습니다. 침실에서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는 거예요. 남편은 그날 밤 내내 휴대폰을 쳐다보지도 않았습니다. 저는 소파에서 일어나 살짝 침실 문을 열어봤어요. 남편이 뭘 하는지 확인하고 싶었거든요. 불륜을 하는 사람이라면 이 시간에 뭔가를 하고 있지 않을까요? 몰래 문자를 확인하거나 화장실에서 전화를 하거나 최소한 불안해하거나 조바심을 내거나 뭔가 티를 내야 정상 아닐까요? 하지만 남편은 그냥 침대에 누워 멍하니 천장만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표정이 공허했어요. 마치 영혼이 빠진 것처럼. 그 모습이 저를 더 화나게 만들었습니다. 왜 저렇게 태연할 수가 있지? 혹시 나랑 끝낼 생각인가? 아니면 이미 그 여자한테 마음이 완전히 넘어간 거야? 가슴이 찢어질 것 같았습니다. 저는 문을 닫고 다시 소파로 돌아왔어요. 하지만 십 분도 채 지나지 않아 다시 침실 쪽을 확인하러 갔습니다. 새벽 두 시, 세 시, 네 시. 저는 밤새 몇 번이나 일어나서 남편을 감시했습니다. 그게 너무 싫었어요. 제가 이렇게 초라해지는 게 의심하고 감시하고 흔들리는 제 모습이. 새벽 다섯 시쯤 다시 문을 열어봤을 때였습니다. 남편은 침대 끝에 걸터 앉아 작은 메모장을 들여다보고 있었습니다. 손으로 얼굴을 감싸고 있는 모습이 뭔가 이상했어요. 뭐 하는 거야? 저는 차갑게 물었습니다. 목소리가 얼음장처럼 차갑게 나왔어요. 남편이 깜짝 놀라 고개를 들었습니다. 눈이 충혈되어 있었어요. 분명히 울었던 것 같았습니다. 울긴 뭘 울어? 죄책감에 제 안에서 독한 생각이 올라왔습니다.
아, 아무것도 아니야.
남편이 메모장을 황급히 서랍에 넣었습니다. 그 모습이 더욱 수상했어요. 뭔데 숨기는 거야? 저는 한 걸음 더 다가갔습니다. 목소리가 떨렸어요. 분노 때문인지 슬픔 때문인지 모르겠지만 그 호텔에서 누구랑 있었던 거야? 그 여자 이름이 뭐야? 얼마나 오래 만난 거야? 질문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참으려고 했지만 참을 수가 없었어요. 남편은 깊은 한숨을 내쉬며 대답했습니다.
나도 잘 모르겠어.
순간 제 안에서 뭔가 터졌습니다. 모른다고? 지금 나 바보로 아는 거야? 목소리가 높아졌습니다. 참았던 감정들이 한꺼번에 폭발했어요. 립스틱 묻은 영수증이 나왔고 호텔 라운지 이 인이라고 적혀 있었고 누군가가 당신한테 설렜다고 문자 보냈는데 그런데 모른다고? 나를 얼마나 바보로 생각하면 그런 말이 나와? 눈물이 터질 것 같았지만 저는 꾹 참았습니다. 이 사람 앞에서 우는 모습은 보이고 싶지 않았어요. 그 말은 거짓말처럼 들렸습니다. 변명치고는 너무 허술했으니까요. 초등학생도 더 그럴듯한 거짓말을 하겠더라고요. 하지만 남편의 눈빛은 이상하리만큼 진짜였습니다. 진짜 모르는 것처럼 보였어요. 아니, 진짜 혼란스러워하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거짓말을 하는 사람의 눈이 아니었어요. 그게 저를 더 미치게 만들었습니다. 혼란스러웠습니다. 이 사람이 거짓말을 하는 건지, 진짜 모르는 건지, 아니면 저를 조종하려는 건지. 당신 정말 나쁜 사람이구나. 저는 그렇게 중얼거리고 방을 나왔습니다. 거실로 돌아와 소파에 주저앉았어요. 온몸이 떨렸습니다. 칠 년이라는 시간이 한순간에 무너지는 것 같았습니다. 제가 믿었던 사람, 제가 사랑했던 사람이 이렇게 낯선 사람이었나요? 저는 그날 밤도 한숨도 자지 못했습니다. 창밖으로 새벽이 밝아오는데 제 마음은 점점 더 어두워져만 갔습니다. 내일 병원 간다는 게 무슨 의미일까? 혹시 이혼을 요구하려는 걸까? 온갖 생각이 머릿속을 휘젓고 다녔습니다. 그리고 저는 알지 못했습니다. 내일 병원에서 듣게 될 진실이 제가 상상했던 것과는 완전히 다르다는 것을요. 다음 날 아침, 저는 남편을 따라 병원에 갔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남편이 무슨 꿍꿍이가 있는지 확인하고 싶었어요. 병원을 핑계로 뭔가를 숨기려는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하지만 병원에 도착했을 때 의사 선생님이 저를 보며 말했습니다.
아, 보호자분이시군요. 같이 오셨네요.
보호자? 저는 의아했습니다. 남편이 무슨 병원을 다니고 있었던 거지? 진료실에 들어가 남편의 진료 기록을 본 순간 저는 무너졌습니다. 단기 기억 소실, 스트레스성 기억장애, 경과 관찰 필요. 남편은 몇 달 전부터 기억이 끊기는 증세를 앓고 있었습니다. 스트레스와 피로가 누적되면서 어제 있었던 일, 방금 했던 말, 심지어 본인이 한 행동까지 기억이 끊겨 있는 날이 수없이 많았다고 합니다. 언제부터, 언제부터 이랬던 거예요? 의사 선생님이 대답했습니다.
약 사 개월 전부터 증상이 나타났습니다.
남편분이 혼자 오셔서 진료 받으셨어요. 보호자분께는 알리지 말아달라고 하셨고요.
저는 남편을 바라보았습니다. 남편은 고개를 숙이고 있었어요. 왜, 왜 나한테 말 안 했어? 남편이 작은 웃음을 지으며 말했습니다. 그 웃음이 너무 쓸쓸해 보였어요.
내가 당신 걱정시킬까봐 말 못했어. 이상해지는 내 모습을 보여주기 싫었어.
저는 말문이 막혔습니다. 그제야 이해가 되기 시작했습니다. 남편의 이상한 행동들, 모르겠다는 대답, 그 공허한 눈빛, 모든 게 병 때문이었던 거예요. 의사 선생님이 말을 이었습니다. 그런데 남편분이 최근에 특별한 노력을 많이 하셨더라고요. 특별한 노력이요? 네. 기억을 잃어가는 자신을 위해 음성 메모를 많이 남기셨습니다. 잊고 싶지 않은 것들을 녹음해 두신 거죠. 그 말에 저는 정신이 번쩍 들었습니다. 음성 메모요? 의사 선생님은 모니터를 돌려 보여줬습니다. 남편이 병원에 제출한 기록들이었어요. 음성 파일 목록이 화면에 떴습니다. 아내 목소리 파일 일, 아내 목소리 파일 이, 기념일 메모. 당신을 잊지 않기 위해 저는 떨리는 손으로 첫 번째 파일을 눌렀습니다. 그리고 거실에서 들렸던 그 여자 목소리가 흘러나왔습니다. 여보, 오늘은 잊지 마. 저는 소름이 돋았습니다. 분명히 그 목소리였어요. 그날 밤 거실에서 들었던 바로 그 목소리. 하지만 그건 남편이 에이아이로 만들어낸 젊은 시절의 제 목소리였습니다. 남편은 우리가 처음 만났을 때의 제 목소리를 기억하고 싶었던 거예요. 기억이 흐려지기 전에 저를 잊지 않으려고 집안 곳곳의 스피커에 저의 목소리를 저장해 두었던 것입니다. 저는 그 자리에서 주저앉아 울었습니다. 남편이 얼마나 외로웠을까? 얼마나 무서웠을까? 혼자서 이 모든 걸 감당하면서 저를 잊지 않으려고 얼마나 애썼을까? 병원을 나서며 남편이 제 손을 잡았습니다.
미안해. 진작 말했어야 했는데.
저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니야, 내가 미안해. 의심만 하고 남편이 저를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당신을 잊고 싶어서가 아니라 잊을까봐 너무 무서웠어. 어느 날 눈을 떴는데 당신 얼굴이 기억나지 않으면 어떡하나. 당신 목소리를 잊어버리면 어떡하나. 그래서 당신 목소리를 저장했어. 젊었을 때 목소리, 웃는 소리, 나를 부르는 소리. 전부 다.
그제야 모든 게 이해됐습니다. 집에서 들린 그 목소리는 남편이 저를 기억하기 위해 만든 것이었고, 그 영수증은 남편이 기억을 잃기 전에 결혼기념일을 준비하려고 미리 다녀온 호텔 라운지였습니다. 기념일에 당신 데려가려고 했어. 그런데 그 사실조차 기억이 안 나더라. 그리고 그 문자 메시지는 남편의 누나가 보낸 것이었습니다. 알고 보니 누나는 예전부터 저희 사이를 좋지 않게 생각했고 남편의 병을 기회로 삼아 우리 사이를 갈라놓으려 했던 거예요. 남편은 그 사실조차 기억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집에 돌아왔습니다. 저는 남편이 설치해두었던 스피커들을 하나하나 찾아다녔어요. 거실 구석, 침실 선반, 주방 창가. 남편은 집 안 곳곳에 저희 목소리를 숨겨두었더라고요. 저는 그 스피커들을 하나씩 껐습니다. 이제는 필요 없으니까요. 남편이 혼자 녹음된 목소리를 들으며 외롭게 저를 기억할 필요가 없으니까요. 그리고 남편을 꼭 안으며 말했습니다. 여보, 이제는 당신 혼자 기억하지 않아도 돼요. 당신이 잊어버리면 내가 다 기억해 줄게요. 우리가 처음 만났던 날, 당신이 나한테 했던 첫마디, 우리가 함께 웃었던 순간들, 전부 다 내가 기억하고 있을게요. 남편은 눈시울이 붉어진 채 조용히 말했습니다.
이제 녹음된 목소리가 아니라 매일 당신의 진짜 목소리를 듣고 싶어. 혼자 스피커로 듣던 당신이 아니라 진짜 당신이 옆에 있어줬으면 좋겠어.
저는 미소 지으며 남편의 손을 감싸주었습니다. 여보, 당신이 나를 잊어도 나는 절대 당신을 놓지 않을게요. 당신이 길을 잃으면 내가 찾아줄게요. 당신이 헤매면 내가 손잡아줄게요. 그러니까 이제 혼자 무서워하지 마요. 남편이 저를 꼭 안았습니다. 따뜻한 온기가 전해졌어요. 창밖으로는 노을이 지고 있었습니다. 거실은 붉은 빛으로 물들었고 우리 두 사람의 그림자가 하나로 겹쳐졌습니다. 잊어버려도 괜찮아요. 제가 당신의 기억이 될 테니까요. 지금도 가끔 남편은 아침에 일어나 저를 보며 묻습니다. 우리 어제 뭐 했지? 그럴 때마다 저는 웃으며 대답합니다. 어제 우리 손잡고 산책했잖아. 당신이 나한테 예쁘다고 했어. 남편이 웃습니다. 내가? 정말? 응, 정말이야. 사실 어제 산책은 안 했어요. 하지만 괜찮아요. 내일은 진짜 산책하면 되니까요. 그리고 그때 진짜로 예쁘다고 말해달라고 하면 되니까요. 우리의 기억은 이제 둘이서 함께 만들어가는 거예요. 잊어버려도 또 만들면 돼요. 그게 우리의 사랑이니까요.